화이트리스트 재판에 들어가는데 그거 넘어가기 전에 블랙리스트 7명 중에 1명만 무죄고 나머지 6명은 유죄다.
예. 예. 예.
굴비 10개, 12개 묶어갖고 파는데 하나 빼고 그냥 이거 다 원판값 내세요 이러는 거나 똑같은 거 아니에요?
예. 이제 조 전 장관의 이제 무죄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얘기들이 많아요, 사실. 뭐 왜냐면 납득이 안 되죠, 국민들 입장에서 보면.
예.
시간을 좀 보고 말씀. 시간이 없네.
예.
근데 예, 이게 이런 거에 결정적으로 재판부 입장에서는 그런 고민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냥 그거 할 때 얘기하세요. <laughs>
실질적으로 블랙리스트 작성과 집행의 실무 책임자가 누구냐면 신동철 전 비서관하고 정관주 전 차관이거든요.
예. 둘 다 1년 6개월 유죄.
그 두 사람이 나와서 우리는 제대로 보고 안 했는데 나 지시 받은 거 없는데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아주 짧게 말씀드리면.
신동철이 그렇게 얘기했죠.
예, 신동철 얘기는 아니 뭐 보고를 하긴 했는데 그거 예전에 그런 게 있었는데 다 해가지고 저 교육문화수석 쪽으로 넘기고 이제는 우리는 소관 아니니까 그냥 일 보세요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정관주 비서관도 본인이 얘기 안 했다는 거죠. 보고를 안 하고 예를 들어서 문제 같은 회의가 있는데 그것도 본인이 주재했다는 것이거든요. 근데 핵심 증인 둘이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재판부 입장에서는 검찰 조서보다 자기가 보는 앞에서 그렇게 얘기한 두 사람의 증언을 배척하기가 쉽지 않았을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 무죄가 나왔다고 보고 다른 백그라운드 얘기는
아하. 예. 자, 박지훈 변호사님.
네.
조윤선, 무죄.
아, 저는 2심에서 번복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보입니다.
항소심에서 실제 2심에서 뒤집히는 가능성은 많아요?
많아요. 많아요. 홍준표 대표 같은 경우는 1심에서 유죄 받았다가 2심에서 무죄됐잖아요.
아. 유죄 나왔는데 2심에서 무죄. 예.
반대 사건들도 많거든요.
아하.
저는 특검에서 전화위복이 되지 않을까. 새롭게 증거들을 좀 모으고요.
예.
특히 캐비넷에서 무궁무진한 보고들이 있어요.
뭐가 나왔는지 잘 몰라요. 예.
그걸 조합할 거고 또 화이트리스트 수사를 하고 있거든요. 어쨌든 조윤선 장관은 빠져나가기 어렵다. 저는 생각이 듭니다.
예. 2심에서 뒤집힐 가능성 하나. 화이트리스트는 아직 1심 재판도 진행이 안 됐어요?
네. 두 개 병합된다고 봤을 때는 무조건 유죄 나올 거라 저는 생각이 듭니다. 아닌가요?
알겠습니다.
<laughs> 다들.
그런데 자, 김태현 변호사님.
저요? 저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이런 국민들 이제 이게 우리 국민들이 제가 그랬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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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느 한 변호사가 촛불 전에 헌법 특강하는데 6명인가 하나 9명 나왔다는 거예요.
예. 예.
구청에서. 이번에 갔더니 250명이 왔대. 헌법 특강을 하는데 막 줄을 서갖고 100명 좀 넘게 들어오는데 그럴 정도로 이제 수준이 높아졌는데 무슨 얘기를 하냐면 자, 리스트 작성하는데 조윤선 정무 관여하지 않았다?
아, 그렇죠. 예. 예. 예.
그럼 그 전에 있던 박준우 정무수석을 구속해 기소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거든요.
그 기소 안 하면 특검이 기소 안 한 거죠.
특검이 잘못한 거예요, 이거?
<laughs> 아니, 그러니까 제가 이제 왜 쉽지 않을 것 같다고 보냐면 유죄가 나오려면요.
예.
제가 봤을 때는 신동철 전 비서관하고 정관주 전 차관이 진술 바꿔야 돼요.
예.
그 외에 새로운 왜냐면
특검에서 진술한 거하고 법정 진술이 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180도 완전히 했다 안 했다 이게 바뀐 거 아니라 뉘앙스가 좀 바뀌었죠. 그 뭐 재판장은 자기 눈앞에서 한 진술을 믿을 수밖에 믿는다고요. 검찰 조서 날아가니까.
그렇기 때문에 2심에서 정관주 전 비서 차관이랑 신동철 비서관 내가 다시 생각해봤는데 지시를 받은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바뀌지 않은 이상 쉽지 않다고 봐요. 왜냐하면 새로운 증거가 지금 나오기는 특검이 그동안 오래 수사를 했기 때문에 누가 갑자기 행정관 툭 튀어나와가지고 제가 양심 선언하겠습니다.
예.
이건 쉽지 않, 현실적으로 어렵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두 사람의 진술이 키죠.
예.
그리고 이제 그 정무 그거는 뭐 아까 말씀하신 그 박준수 정순석 왜 나오는 거냐면 조금 설명을 드리면 해요 하지 말아요.
아, 그걸 근거로 보면, 예. 예.
해요? 예, 딴 거요?
그거보다도 지금 백성문 변호사 이제 판사가 돼갖고 판결하세요. 여기 두 신동철 정관주 진술이 있기 때문에 번복되기 어려울 것이다.
번복, 네.
자, 우리 그 누굽니까? 박 누구죠? 여기
박지훈 변호사입니다.
네.
박지훈 변호사는 비장의
캐비넷
네.
증거가 있을 것이다. 자, 어느 쪽으로 갈까? 백성문 변호사 판결하세요.
저는 김태현 변호사 쪽에 손을 들겠어요.
아,
아, 왜냐면
웬일이래?
예.
캐비넷 문건 내용 지금 정확하게 우리 모르죠.
예.
그 내용 잘 모르고, 네.
전 조금 아는데. 그래서 저는 이쪽으로 이렇게 들고 싶었었는데.
<laughs> 아, 그런데 이제 거기에서 조윤선 장관이 직접적으로 개입했다는 증거가 나오면 모르겠는데 조윤선 장관이 지시했습니다.
예. 아, 그게 안 나오면.
이런 내용의 문건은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나머지 6명의 유죄 받은 사람이 조윤선 근거로 해갖고 우리도 무죄다. 이렇게 주장할 가능성.
아, 그건 좀 달라요.
아.
여기는 신동철 비서관이나 정관주 비서관 같은 경우는 소위 빼도 박도 못한 증거가 있는 거고 김기춘 장도 마찬가지인데 과거에 이런 전례가 한번 있었죠.
예.
그 정윤회 문건 사건 때 그 당시에 김영한 고 김영한 민정수석을 쏙 빼고 그 당시 우병우 민정비서관을 통해서 네, 직거래한 게 있었잖아요.
예. 직거래.
그거랑 유사하게 본 것 같아요. 이게 뭔가 거기다 유진룡 장관도 그 얘기했잖아요.
알겠습니다.
조윤선 정무수석이 있기 전에 만들어진 거고 조윤선 장관이 좀 억울한 것 같다.
아.
그런 진술들이 모아진다면 재판부 입장에서는 블랙리스트 부분을 뒤집기는 아직은 쉽지 않다.
예.
근데 뭐 아까 박지훈 변호사 말씀하셨던 것처럼 캐비넷에서 보물이 나오면 아이고 걸렸네 걸렸어 이게 딱 나오면 모르겠지만 그것도 쉽진 않을 것 같다.
Smoking gun이 나오면. 아하. 예.
뭐 하나 없겠습니까? 보고인데.
아이, 깜놀.
막 던지는 거예요. 막 던져.
깜놀.
진짜 막 던져.
<laughs> 예.
네.
자, 삼성 재판 넘어가 주시죠.
삼성 재판이요?
예. 이재용, 삼성 임원들이 입을 열기 시작했고, 특검에서 한 진술들과 다른 진술하기 시작을 했고.
네. 뭘 열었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입을 연 게 없어요.
지금까지, 그래요? 이재용 오늘 이재용 심판 들어가잖아요.
아까 예. 내일 할 거예요. 오늘 못 해요. 제가 봤을 때.
오늘 못하나요?
예, 시간이 안 될 거고.
오.
그러니까 이제 저기 입을 열기 시작했다는 이제 그렇게 헤드를 뽑는 기사들이 있는데 그 얘기는 무슨 근거가 받쳐줘야 되냐면 이제 삼성의 피고 임원들이 입을 열기 시작해서 이재용 부회장의 불리한 진술을 쏟아내니까 이제 이재용 부회장을 뇌물의 주제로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생겼습니다, 여러분.
예.
이건데 제가 아무리 신문기사로 다 찾아봐도 이재용 부회장한테 불리한 얘기 나온 게 없는데?
그런 거 없는데? 삼성의 유리한 기사들만 있던데?
왜 이런 기사가 나오냐면 조금 법률 법정을 잘 몰라서 그래요. 재판이 지금 두 개가 진행되고 있거든요.
예.
22부에서 일어나는 거는 박근혜 최순실이고요.
예.
27부에서 지금 하는 게 삼성 재판인데
삼성. 예.
30부가 블랙리스트.
그렇죠. 27부는 재판이 많이 성숙해가지고 지금 피고인 신문까지 간 거예요.
아하.
이전에 박근혜 재판에 갔을 때는 이 삼성 관계자들은 증인이기 때문에 증언 거부권을 행사했고요. 만약 말 잘못하면 위증죄가 성립하거든요.
예.
본인의 재판에서는 본인이 피고인이기 때문에 피고인 신문을 하는 과정에서는 어떤 말을 하더라도 이제 뭐 위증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얘기를 하는 거를 기사를 뽑을 때 이제 얘기를 하는 거라고 뽑는 거지 실제로는 저라도 남의 재판 가서는 당연히 얘기 안 할 거고요.
아.
내 재판은 내 거짓말하도 아무 상관이 없거든요.
지난번 이재용 부회장이 증언을 거부한 것은 박근혜 대통령 전 대통령 재판 22부 가서 고통스럽지만 협조하고 싶지만 변호사들의 강력한 권고로 저는
네. 재판이죠. 예. 그렇죠. 안 하겠다.
진술하지 않겠습니다.
네.
이건 증인으로 가서 안 했다.
그러니까 다른 측면인 거예요, 지금. 네.
내 재판은 얘기를 한다.
아, 막 얘기해야죠. 살아야 되는데요.
오.
예.
<laughs> 막 던지네요, 진짜.
네.
근데 이제 특검에서의 진술과 좀 바뀌었다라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 묘하게 바뀌었어요.
예. 어떻게 해요?
원래는 그러니까 큰 줄기로 얘기하면 아 박근혜 대통령이 자꾸 레이저 쏴가지고 그게 무서워가지고 어쩔 수 없이 했다.
예.
그래서 우리가 피해자다라는 취지의 주장이었잖아요. 아주 간단하게 말하면.
그렇죠.
그래서 직권남용에 우린 피해자지 우리가 무슨 뇌물을 줬어. 이게 원래 삼성의 입장이었는데 묘하게 바뀐 건 우리 최순실이 무서워서 줬어요.
예.
최순실의 후광이 무서워서 줬어요.
그러니까 일장에서는 제일 처음에는 최순실 모릅니다.
네. 네.
근데 안다고 하는 증거도 조금 나오니까 살짝 입장이 바뀌어서 사실은 최순실이
그렇죠.
그러니까 우린 박근혜 대통령 때문이 아니고 최순실이 아이고 그렇게 알아보니까 박근혜 대통령이랑 친하다 그래서 최순실이 돈 달라는데 안 주면 아유 우리 또 후환이 두렵잖아요.
실세인데. 아, 예. 예.
그래서 줬어요라고 하는 순간 아무 죄도 안 돼요.
그러고 박근혜와 최순실이 공동지갑이라고 하는 것이 입증이 안 되면.
근데 그거 안 되면은 그럼 최순실 공무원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 최순실이 무서워서 줬으면은 아 그러니까 이게 정유라가 진술하면서부터 조금씩 바뀐 것 같아요.
전략이 조금 바뀐 거죠?
캐비넷도 마찬가지고.
아,
거기다 캐비넷까지. 캐비넷에서 자꾸 뭐 경영권 승계고 나오니까 아 그걸 우리 잘 모르고요.
예.
아 우린 최순실이 무서워서 준 거예요.
아니, 최순실이 무서워서 줬어요라고 한 다음에 정유라 진술이 나오지 않았나요?
아니죠. 정유라 진술 나오고요. 그다음에 캐비넷 나오고 그다음에 이제 갑자기 삼성의 전략이 박근혜 대통령을 쏙 빼고 다 최순실이 알고 보니까 그렇게 박근혜 대통령이랑 친하다 그래가지고 안 주면 우리 후환이 두려워서 그래 줬어요.
아하. 아. 아. 무서워서. 오호.
경영권 승계 우리 그건 잘 몰라요. 캐비넷에서 나오고 우린 잘 몰라요. 이제 그렇게 구도를 바꾼 거예요. 그렇게 해야 살 수 있다고 판단한 거죠.
제가 봤을 때 똑같은데 구도 바뀐 게 없어요.
구도가 바뀐 게 없어요?
제가 봤을 땐 똑같아요.
많은 변호사들 다 바뀌었다는데 혼자 안 바뀌었다는.
저는 제가 본 워딩들 제 분석을 하면 동일해요.
예. 예.
일관돼. 그러니까 뭐 디테일한 거에 차이는 있었지만 큰 줄기는 똑같다는 거예요. 큰 줄기는 레이저 맞아 줬다는 거예요. 그 박 변호사 말이랑 똑같은데 최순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요번 요새 와가지고 아 박근혜 전 대통령이 아니라 최순실 때문에 줬어요가 아니라 그 얘기인 지금도 똑같은 얘기는 해요.
예. 예.
박 전 대통령 레이저 맞춰 줬다. 그런데 나중에는 이제 최순실이 실세란 거 알고 그 압박까지 받았다라는 큰 줄기는 똑같아요.
예.
그러니까 어쨌든 대가성이 없다.
아하.
그 다음에 뭐 박 전 대통령이랑 최순실 사이에 공모인지 난 모르겠다. 뇌물 아니다고.
예.
어쨌든 박 전 대통령의 레이저 마사지 줬다는 직권남용에 우리는 피해자다라는 줄기는 똑같아요. 근데 다만 그것들이 조금 디테일한 부분에서 나름의 진실인지 시나리오인지는 제가 알 수는 없으나 그걸로 좀 구체적으로 맞춰가는 거지 큰 줄기는 똑같아요.
예. 조금씩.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 요 부분 지금 대화하고 있는 것은 뇌물죄에 관한 거예요.
네.
이재용 부회장한테 갖고 있는 혐의는 더 큰 형량을 갖고 있는 특경법상의 횡령, 재산 국외 도피.
글쎄요. 그러니까 그쪽은 아직까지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아, <laughs> 뇌물죄만.
그러니까 뇌물죄가 더 높다고 봐야죠. 만약에 특가법이 아니요.
아니 공여인데 공여는 5년 이하 아니에요. 뇌물 공여는.
금액 자체가 워낙 많으니까 이거 만약에 특가법상의 뇌물죄 적용돼 버리면 뭐 10년 이상 되는 거는 뭐 당연한 거거든요.
아, 공여인데도요?
아, 아니에요.
공여를 하든 뭐
준 건 아니에요.
준 건 아니에요.
일단은 금액 자체가 워낙 크기 때문에
<laughs> 아니 이건 가중돼도 7년 6개월밖에 안 돼요.
아, 그래.
변호사 왜 이래 오늘.
아니 그거가 기본이 된다 그러면 사실 형이 높아진다고 가정하기 때문에 그걸 빼는 게 가장 핵심으로 보여요.
<laughs> 예.
나머지 뭐 국외재산 도피라든지 이런 것들은 방론이라고 보이고 횡령 부분은 모르겠습니다. 횡령 금액은 크긴 크지만 네.
그거 제가
예.
설명을 드릴게요.
예, 방론이라고 보이나요?
네.
그러니까
왜냐하면 2차 때는 1차 때는 그 재산 국외 도피가 없었어요.
네.
근데 2차 그 구속영장 청구할 때 재산 국외 도피가 들어가서 그때 많은 변호사들 뭐라 그러냐?
뇌물죄가 네.
아, 전략을 잘못 써갖고 잘못 쓴 것 같은데 뇌물죄 그냥 인정하고 뇌물죄로 가야지 좀 싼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했었단 말이에요, 당시에. 근데 2차 구속영장 청구할 때 재산 국외 도피 놓잖아요.
그렇죠. 넣었죠.
1차 때 특경법상 횡령은 있었다고요.
네, 있었죠.
그게 왜 그러냐면요.
예.
저의 생각 플러스 휴민트 취재 결과를 종합해서 말씀드립니다.
아, 그냥 종합이라 그래요.
우리 휴민트 취재를 해.
휴민트는
이게요. 이 뇌물이 제가 항상 지난주에도 말씀드린 부분인데 뇌물이 나오려면 두 개의 산에 제가 넘어야 된다 말씀드렸잖아요.
예.
대가성이 있어야 된다. 검찰 입장. 그리고 박 전 대통령과 독일 거만 일단 말씀드리면 박 전 대통령과 최순실 씨와의 공모 관계.
예. 공동,
그런데 이 공모 관계 저는 입증이 안 된다고 봐요. 그래서 제가 뇌물을 무죄 나온다고 본 건데 삼성 측에서 지금 제가 알기로는 신경 쓰는 게 뭐냐면 확신할 수 없어 삼성 측도 뇌물에 대해서는 큰 걱정 안 하는 것 같아요.
예. 아하, 예. 예.
저의 휴민트 취재 결과 보면 그래요. 근데 뭐가 문제냐면 판결에 무죄가 나올 때 야, 이 돈은 깨끗한 돈이야. 진짜 독일에 있는 승마 유광주 지원하러 한 건데 최순실 지가 알아서 한 거야. 그러니까 뇌물이 아니야. 이렇게 무죄가 나와버리면 삼성에서 독일로 돈을 보낸 것 자체가 클리어한 돈이잖아요.
예.
그럼 횡령이고 국외재산 돈이 다 깨지는 거예요. 싸그리 무죄. 그런데 재판부에서 야, 이 돈은 말이야. 분명히 뭔가 최순실이 뭔가 노리고 대가성 있는 불법적인 돈이야.
아.
근데 박 전 대통령 돈을 받은 게 없네. 순실이가 다 받았네. 최순실 씨. 두 사람이 공모? 입증이 안 되네. 그러니까 뇌물 무죄 이렇게 해버리면 돈을 송금한 절차의 문제가 남기 때문에 횡령의 문제, 국외재산 도피 문제가 남아요.
횡령과, 예.
삼성 측에서 지금 계속 제가 알기로 신경 쓰는 건 그 부분이에요.
그렇지.
공모 관계에 대해서는 제가 봤을 때는 딱히 자신 있다는 얘기는 안 하는데 제 느낌은 큰 문제가 없다고 보는 것 같아요. 저도 개인적으로 그렇게 봐요.
예.
근데 앞단 부분에가 문제가 남아서 삼성 측은 굉장히 신경 쓰는 거고 그래서 지금 상대적으로 저기 누구야?
음. 음.
저기 박근혜 전 대통령과 최순실은 뇌물 신경도 안 쓰잖아요. 어차피 뭐 이재용 부회장 다 해줄 건데 우리는 있으면 돼 이건데 마지막까지 지금 이 피고인 신문이나 이런 거에서 계속 그 대가성 문제에 대해서 날짜도 지금 박상진 사장 뭐라 했냐면 7월 25일 날 2015년 7월 25일 날 독일 갔더니 박원호 전무가 너 최순실 알아? 엄청 센 사람. 어 그래요? 이렇게 알았다는 거거든요. 그 날짜 왜 나왔겠어요?
음.
박근혜 전 대통령이랑 독대가 15년 7월 29일이에요.
음.
그죠? 아, 7월 25일이에요. 근데 본인은 29일 날 독일 가서 최순실이 중요한 사람인 걸 알았다는 거거든요.
음.
그러면은 그 논리대로면 독대한 날은 최순실에 대해 몰랐다는 게 되잖아요.
몰랐다. 예.
그 쫙 시나리오거든요. 그러니까 대가성 자체부터 삼성 무죄를 만들고 싶은 거죠.
음.
그래야 횡령이랑 국외재산 도피가 깨끗해지니까요.
이 논리가 있다가 그 뭐죠? 이게 이 통이 뭐예요? 무슨 통에서 나오고 아까 뭐 어디서 캐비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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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네.
예. 그 막고 있는데 왜 거의 무죄가 나올 리가 있나 저는 싶은데요.
자, 캐비넷에서 나온 게 김영한 전 민정수석이 2014년 6월 삼성의 후계 승계 과정을 모니터링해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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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그리고 그로부터 7월 9월 사이에 우병우 비서관의 지시로 이영상 행정관이 부장검사가 상세하게 과정을 추적했고 언론을 통해서 받고 몇 번 반복을 하면서 이 과정을 만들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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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걸 특검 쪽에서는 로드맵이 나왔다.
아, 저는 김태현 변호사의 얘기가 얼마 전까지는 통할 얘기였던 것 같아요. 캐비넷 문건 때문에 힘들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캐비넷 지금 제가 지적했던 7월서부터 9월까지 만약에 정말 삼성을 이렇게 얘기하는 변호사들도 있어.
네. 네.
정말 삼성 승계 과정이 이렇게 우리 국가적으로 중요한 사안이야? 그럼 경제수석이 해야지.
그 민정수석실에서요?
있었잖아요.
그럼 왜 민정수석에서 하죠?
그러니까
뭔가 은밀하게 해야 되는 거고. 이제 그런, 예, 저는
게임 오버예요. 저는 그건
<laughs> 걔 오버하는 게 자네.
아니, 그러니까 캐비넷에 관한 나온 문건들은 대가성에 관한 거죠.
<laughs>
공모관계에 관한 건 아니에요.
아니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박 전 대통령과 지금 최순실의 공모관계 관련된 부분인데
네.
예.
그게 이제 계속 우리 뭐 경제공동체니 뭐 그렇게 이제 계속 특검에서 얘기가 나왔었는데요.
예.
그러니까 그걸 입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간접 증거들은 좀 있죠. 예를 들어서 과거 삼성동 집도 그 부동산 중개업자가 직접 얘기했잖아요. 그 임선희 씨가 와가지고 야 이름 박근혜 말고 다른 이름으로 좀 하면 안 돼 이런 얘기한 것까지 상세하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뭐 그 외에 뭐 의상실, 의상비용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사실 둘이 한 지갑이라는 것에 관련된 정황 증거들은 꽤 있어요.
여러 가지 정황적 증거는 많다.
그래서 저는 그런 취지로 공모관계는 충분히 인정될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렇지 않으면 박 전 대표 뭘 그렇게 저희 최순실에 관련된 걸 하나하나 뭐 이리재단, K-스포 재단도 그렇고 이 승마존도 그렇고 하나하나 다 챙깁니까?
예, 알겠습니다. 박지훈 변호사는.
캐비넷.
비장의 증거가 있을 것이다.
네.
자, 어느 쪽으로 갈까? 백성문 변호사 판결하세요.
저는 김태현 변호사 쪽에 손을 들겠어요.
아,
아, 왜냐면
웬일이래?
예.
캐비넷 문건 내용 지금 정확하게 우리 모르죠.
예.
그 내용 잘 모르고.
전 조금 아는데.
네.
그래서 저는 이쪽으로 이렇게 들고 싶었었는데.
<laughs> 아, 그런데 이제 거기에서 조윤선 장관이 직접적으로 개입했다는 증거가 나오면 모르겠는데 조윤선 장관이 지시했습니다.
예. 아, 그게 안 나오면.
이런 내용의 문건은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나머지 6명의 유죄 받은 사람이 조윤선 근거로 해갖고 우리도 무죄다. 이렇게 주장할 가능성.
아, 그건 좀 달라요.
아.
여기는 신동철 비서관이나 정관주 비서관 같은 경우는 소위 빼도 박도 못한 증거가 있는 거고 김기춘 장도 마찬가지인데 과거에 이런 전례가 한번 있었죠.
예.
그 정윤회 문건 사건 때 그 당시에 김영한 고 김영한 민정수석을 쏙 빼고 그 당시 우병우 민정비서관을 통해서 네, 직거래한 게 있었잖아요.
예. 직거래.
그거랑 유사하게 본 것 같아요. 이게 뭔가 거기다 유진룡 장관도 그 얘기했잖아요.
알겠습니다.
조윤선 정무수석이 있기 전에만
법정 진술이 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180도 완전히 했다 안 했다 이게 바뀐 거 아니라 뉘앙스가 좀 바뀌었죠. 그 뭐 재판장은 자기 눈앞에서 한 진술을 믿을 수밖에 믿는다고요. 검찰 조서 날아가니까. 그렇기 때문에 2심에서 정관주 전 비서 차관이랑 신동철 비서관 내가 다시 생각해봤는데 지시를 받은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바뀌지 않은 이상 쉽지는 않다고 봐요. 왜냐하면 새로운 증거가 지금 나오기는 특검이 그동안 오래 수사를 했기 때문에 누가 갑자기 행정관 툭 튀어나와가지고 제가 양심 선언하겠습니다.
예.
이건 쉽지 않, 현실적으로 어렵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두 사람의 진술이 키죠.
예.
그리고 이제 그 정무 그거는 뭐 아까 말씀하신 그 박준수 정순석 왜 나오는 거냐면 조금 설명을 드리면 해요 하지 말아요.
아, 그걸 근거로 보면, 예. 예.
해요? 네, 딴 거요?
그거보다도 지금 백성문 변호사 이제 판사가 돼갖고 판결하세요. 여기 두 신동철 정관주 진술이 있기 때문에 번복되기 어려울 것이다.
번복 네.
자, 우리 그 누굽니까? 박 누구죠? 여기 박, 예, 화이트리스트 재판에 들어가는데
박지훈 변호사입니다.
네.
그거 넘어가기 전에 블랙리스트 7명 중에 1명만 무죄고 나머지 6명은 유죄다.
네. 네.
굴비 10개, 12개 묶어갖고 판데 하나 빼고 그냥 이거 다 원판값 내세요 이러는 거나 똑같은 거 아니에요?
네. 이제 조전 장관의 이제 무죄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얘기들이 많아요, 사실. 뭐 왜냐면 납득이 안 되죠, 국민들 입장에서 보면.
예.
시간을 좀 보고 말씀. 시간이 없네.
예.
근데 예, 이게 이런 거에 결정적으로 재판부 입장에서는 그런 고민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냥 그거 할 때 얘기하세요. <laughs>
실질적으로 블랙리스트 작성과 집행의 실무 책임자가 누구냐면 신동철 전 비서관하고 정관주 전 차관이거든요.
예. 둘 다 1년 6개월 유죄.
그 두 사람이 나와서 우리는 제대로 보고 안 했는데 나 지시 받은 거 없는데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아주 짧게 말씀드리면.
신동철이 그렇게 얘기했죠.
예, 신동철 얘기는 아니 뭐 보고를 하긴 했는데 그거 아 예전에 그런 게 있었는데 다 해가지고 저 교육문화수석 쪽으로 넘기고 아 이제는 우리는 소관 아니니까 그냥 일 보세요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
예.
병합된다고 봤을 때는 무조건 유죄 나올 거라 저는 생각이 듭니다.
아닌가요?
알겠습니다.
<laughs> 다들.
그런데 자, 김태현 변호사님.
저요? 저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이런 국민들 이제 이게 우리 국민들이 제가 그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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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느 한 변호사가 촛불 전에 헌법 특강하는데 6명인가 하나 9명 나왔다는 거예요.
네. 네.
구청에서. 이번에 갔더니 250명이 왔대. 헌법 특강을 하는데 막 줄을 서갖고 100명 좀 넘게 들어오는데 그럴 정도로 이제 수준이 높아졌는데 무슨 얘기를 하냐면 자, 리스트 작성하는데 조윤선 정무 관여하지 않았다?
아, 그렇죠. 네. 네. 네.
그럼 그 전에 있던 박준우 정무수석을 구속해 기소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거든요.
그 기소 안 하면 특검이 기소하는 거죠.
그 특검이 잘못한 거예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제가 이제 왜 쉽지 않을 것 같다고 하냐면 유죄가 나오려면요.
예.
제가 봤을 때는 신동철 전 비서관하고 정관주 전 차관이 진술 바꿔야 돼요.
예.
그 외에 새로운 왜냐면 거예요.
특검에서 진술한 거하고 법.
그리고 이제 정관주 비서관도 본인이 얘기 안 했다는 거죠. 보고를 안 하고 예를 들어서 문제 같은 회의가 있는데 그것도 본인이 주재했다는 것이거든요. 근데 핵심 증인 둘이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재판부 입장에서는 검찰 조서보다 자기가 보는 앞에서 그렇게 얘기한 두 사람의 증언을 배척하기가 쉽지 않았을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 무죄가 나왔다고 보고 다른 백그라운드 얘기는
아하. 예. 자, 박지훈 변호사님.
네.
조윤선 무죄.
아, 저는 2심에서 번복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보입니다.
항소심에서 실제 2심에서 뒤집히는 가능성은 많아요?
많아요. 많아요. 홍준표 대표 같은 경우는 1심에서 유죄 받았다가 2심에서 무죄됐잖아요.
아. 유죄 나왔는데 2심에서 무죄. 예.
반대 사건들도 많거든요.
아하.
저는 특검에서 전화위복이 되지 않을까. 새롭게 증거들을 좀 모으고요.
예.
특히 캐비넷에서 무궁무진한 보고들이 있어요.
뭐가 나왔는지 잘 몰라요. 예.
그걸 조합할 거고 또 화이트리스트 수사를 하고 있거든요. 어쨌든 조윤선 장관은 빠져나가기 어렵다. 저는 생각이 듭니다.
예. 2심에서 뒤집힐 가능성 하나. 화이트리스트는 아직 1심 재판도 진행이 안 됐어요?
네. 두 개.